가을이 짙어질수록 이 노랗게 다 온통 거리가 다 노래요. 그런데 이런 낭만적인 가을의 정취를 방해하는 게 있습니다. 다 아실 텐데요. 가을 거리를 가득 채우는 꾸리꾸리한 이 똥냄새, 은행입니다. 이 외종피, 겉껍질 말랑말랑한 외종피에서 나는 냄새인데요. 이 은행을 우리가 살아있는 화석이니 뭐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식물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오랫동안 얘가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게 이런 독특한 방어수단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독한 냄새를 피워서 얘를 먹으려고 오는 뭐 동물이라든지 새가 못 먹도록 외피, 딱딱한 껍질, 내피, 삼중 보호막으로 되어 있는 이게 참 신통방통하다는 겁니다. 은행은 열매가 아니라 종자입니다. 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겉껍질, 그 다음에 외피, 그리고 과육 부분에서 이 악취를 뿜어내는 건데요. 이 악취가 식물성 지방산 중에 하나인 부티르산을 방출하고 이 껍질 바깥에서는 그 은행산 그리고 빌로볼이라고 하는 성분이 고약한 냄새를 나게 하거든요. 이 빌로볼은 피부에 수포를 형성하기 때문에 알레르기성 접촉성 피부염을 일으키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은행을 막 짚으면 안 돼요. 오죽하면 이 성분이 이 바퀴벌레라든지 해충을 쫓는 데 효과가 있을 정도라고 하니까 우리가 가을만 되면 은행 열매 악취 때문에 괴로워하는 것도 이해가 되죠. 그런데 이 은행의 씨앗에는 굉장히 유익한 성분이 많습니다. 은행의 유익한 성질 5가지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첫 번째, 호흡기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은행을 백과라고 불러요. 약초명이 백과예요. 폐, 기관지 이런 진액을 보충해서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아주기 때문에 기침, 가래 이런 호흡기 질환에 도움이 되고 숨차고 만성적으로 기침 막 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요. 급성 감기에는 주로 쓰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염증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성 기관지염이라든지 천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이 은행에는 진콜라이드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과잉 활성산소를 없애줘서 혈액순환을 개선해 줍니다. 그래서 내 혈관 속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을 원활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고혈압도 예방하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피부 보습에도 좋습니다. 잡티가 늘어난 우리 피부 미백에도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가을 되면 건조하고 굉장히 거칠어지잖아요. 이럴 때 피부 보습에도 도움이 돼요. 은행 성분이. 다섯 번째, 요실금, 그 다음에 야뇨증에 좋습니다. 밤에 오줌 싸는 우리 아이들, 또 요실금 걱정되는 우리 갱년기 여성들에게 도움이 돼요. 근데 애들은 하루에 한 3알에서 4알, 또 우리 성인들은 하루에 8알에서 10알 정도가 적정량이에요. 꾸준히 드시게 되면 방광의 근육의 이완 수축 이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야뇨증이라든지 요실금에도 효과가 있다는 것. 그렇지만 은행 드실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은행에 독성이 있어요.
원나라 때 삼원연수서를 보면은 옛날 굶주린 사람들이 밥 대신에 이 은행을 굉장히 많이 먹었대요. 많이 먹고 다음날 모두 죽어 있었다는 그런 기록이 남아 있거든요. 은행에는 시안배당체죠. 아미그달린, 그리고 브루니민, 메칠피리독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모두 독성 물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독성 반응은 익혀 먹는다 하더라도 완벽하게 제거되지는 않습니다. 중독 증상은 주로 이제 중추신경계의 문제로 복통, 구토, 설사, 또 경련, 발작 여러 가지 다양한데 심한 경우에는 쇼크와 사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가장 안쪽 껍질, 내피, 껍질 내종피에 해당하는데 여기에 비오브리라고 하는 독성 물질이 있기 때문에 껍질을 완전히 벗기고 나서 드셔야지 되고요. 보통 성인의 경우 아까도 8알에서 10알, 어린이는 한 3, 4알 정도 섭취를 하루에 권장합니다. 그 다음에 은행은 생으로 반드시 먹지 마시고 굽고 찌고 달여 먹거나 죽 차로 드시는 게 좋겠죠. 몸에 좋은 건 입에 쓰다고 하잖아요. 은행 냄새 너무 고약하다고 미워하지 말자고요.